서울 둘레길 제7코스 고덕역 도착했습니다. 이제 4번 출구로 나가가지고 일자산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먼저 출발했어요. 자, 우리 3인방은 또 출발합니다.
산이 험해요? 일자산.
4번 출구, 4번 출구로 나갔네.
응?
응.
아니 산이 험하냐고 일자산이.
아니, 평지예요, 평지.
응. 아, 평지예요?
둘레길.
응. 아니 스틱 지금 필요 없죠 그럼?
이게, 아직 지금은 필요 없을 거예요. 초급, 중급, 상급이 있는데, 이게 중급 코스. 7.7km. 4번 출구. 아까 이 몽땅 나가던데, 보니까. <laughs> 저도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여기는.
<laughs> 자, 4번 출구로 나와서, 길을 건너가면 시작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서울 둘레길 오금 1교까지 7.6km 되겠습니다. 표지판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우리 선수들 2명 앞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기 해가 어떻게 뿌였네. 해물이 졌나, 미세먼지가 있나. 이게 일자산 자락인가 봐. 일자산이 그냥 일자로 쭉 길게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예, 저쪽 그 오금동까지. 그래서 조금만 가르면 이제 수서역이고. 일자산 와봤어요?
저 처음이에요 여기요.
그러니까 서울에 살아도 안 가본 데가 너무 많아. 여기 강동고등학교가 보이네. 숲길교, 일자산 안양고등학교. 다람쥐에게 도토리와 밤을 돌려주세요. 누가 다람쥐 먹이를 다 뺏어가나 보네. 명일동 롯데캐슬 아파트 뒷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안 다니는 데는 눈이 있고, 이게 둘레길에는 눈이 하나도 없네. 여기 밑으로 내려오구나. 동아아파트 앞에 상일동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저 사람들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건너가자.
여기가 꽃집이 많은 거 보니까, 아, 둔촌동에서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구나. 이야, 여기 연탄 19년. 여기 농장, 농원에서는 아직도 연탄을 떼고 있습니다. 19공탄. 아, 여기가 지금 보훈병원, 둔촌동 보훈병원에서 우회전해서 내려오는 상일동 가는 길입니다.
뭐 방송은 이제 조금 강압해가지고 안 해. 사모님이
아,
쉬시더라고. 한 줄로 가야겠다, 그래도.
혼자 하셔. 자, 여기서 오금일교까지 4.9km입니다. 아유, 이 소나무가 이렇게 뿌리채 넘어갔네. 오, 이거 아깝다. 이 소나무. 이렇게 오랜 세월 키우다가 그냥 한꺼번에 죽어버렸네. 아, 이런 건 좀 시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안 가본 데가 너무 많아. <laughs>
네, 서울도 한국도 그렇고, 관심이 많아요.
야, 여기는 눈이 안 녹았네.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나뭇잎을 밟고 다니면 되겠다. 가는 데마다 이 운동기구가 다 있네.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고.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제일 놀라는 게 가는 데마다 운동기구가 이렇게 무료로 돼 있으니 깜짝 놀라더라고.
쉽지 않죠.
둔촌 선생께서 후손에게 이르기를 독서는 어버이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 시간을 아껴서 부지런히 공부하라. 읽어서 무능하면 공연히 후회만 하게 되니. 와, 여기가 감북동 아파트 단지 엄청나네. 오른쪽으로 위례시가 보이고. 아, 이게 보온병원 가는 길입니다. 이게 서하남 IC, 이게 서하남 사거리에서 이게 보온병원으로 가는 그 도로네요. 앞에가 둔촌동 재건축 단지 있고, 여기가 강동 그린웨이 서하남 사거리입니다. 서하남 IC. 저쪽으로 하면 서하남 IC.
가는지 안 돼요.
서문교회, 둔촌동 아파트, 강동 그린웨이, 서하남 IC. 자, 우측으로 우회전이에요. 길의 표시가 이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저쪽에 원시 아파트 쪽으로 가는 사람이 서울 둘레길 방이동 생태경관 보존지역. 여기 우체국이 있네, 우체국.
스탬프 찍는 거죠?
예, 고덕 일자산 코스 스탬프 찍는데 핸드폰으로 QR코드 찍으면 되는데,
네. 근데 그게 앱을 받아야 되죠? 그죠?
예, 앱을 받으면 돼요. 대나무로 벽을 만들어 놓으니까 멋있네.
괜찮은 것 같아요.
쫙.
꽤 길어요.
많이 올 것 같아. 추운 날에도 이 정도니까 봄에는 얼마나 많겠어요. 꽃 피고 그러면
아늑하잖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올 것 같아. 아, 종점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종료점. 오늘 7.7km 둘레길 7코스 잘 걸어왔다. 먼지 털고 집에 가면 되겠습니다. 좋아요.